같아요. 인기 실감하시나요?
어, 뭔가 인기를 실감한다기보다는 많은 분들이 예전보다 저희 노래를 듣고 같이 신나게 즐겨주시는 게 정- 정말 뭔가 신기하고 되게 감사한 것 같습니다.
네, 어, 얼마 전에 뿜뿜 뮤직비디오가 유튜브에서 이억 오천만 뷰를 달성했고 뱀 뮤직비디오도 일억 뷰를 달성했다고 들었어요.
와. 우와.
이 소식을 듣자마자 어떤 기분이었었는지 궁금합니다.
어, 전 세계 많은 어, 분들께서 저희를 이렇게 또 봐주시고 사랑해 주신다는 생각을 어, 많, 많이 이렇게 느꼈기 때문에 좀 더 열심히 좋은 모습 보여드려야겠다라는 마음으로 네, 열심히 네, 하겠습니다. <laughs>
전 세계적으로 사랑을 받을 수 있는 모모랜드만의 인기 비결은 무엇인가요?
바로 주체할 수 없는 흥이 아닐까요?
네, 네. 모모랜드에게 무한 사랑을 주는 팬분들을 향해 감사 퍼포먼스 한번 보여줄 수 있나요?
어, 감, 감사 퍼포먼스.
뭐가 있을까요?
그럼 다 같이 이거 해주면 안 돼요? 아홉 명이서? 아, 아홉 명이서 이거.
아, 네, 좋아요.
하나, 둘, 셋, 넷. 강장장장장 Lucky in my pocket!
네, 네, 네.
아, 감사합니다. 사실 아리랑 티비와 모모랜드의 인연이 깊다고 들었어요. 어떤 인연이 있나요?
네, 아, 여기 저희 낸시와 제가 어, 팝신 서울을 진행을 했었는데요. 네, 낸시가 지금 마이크 안 나와가지고.
네. 들리나요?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어, 사무엘 씨 전에 저랑 데이지가 팝신서울을 진행을 했었습니다.
아.
네. 어, 지금은 그 자리를 제가 이어받아 어, 팝신소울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어, 이렇게 한 자리에서 만나니 되게 감회가 새롭네요. 네.
<laughs> 그러면 전 엠씨로서 현 엠씨인 사무엘 씨에게 응원 한마디씩 해주세요.
어, 사실 저 다음에 누구일까 궁금해서 찾아봤었거든요. 근데 아, 정말 정말 영어도 잘하시고 <laughs> 어, 지금처럼 더 그냥 계속 잘하시, 잘하시니까 잘하시잖아요.
아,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제, 제 영혼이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아, 아닙니다. 네. 아, 뭐, 응원을 받았으니 더 열심히 팝신소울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마지막으로 대세 걸그룹인 만큼 전 세계 K-팝을 알리는 사명감이 크실 것 같은데 각오 한마디 해주세요.
가고!
네.
가고! 네. 네, 앞으로도 여러분들과 함께 즐길 수 있게 더 열심히 하는 모모랜드 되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네, 그러면 남은 이천십팔 년 모모랜드 활동 계획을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네, 저희가 이번에 이천십팔 년에 남은 계획은 일단 저희가 일본에서 컴, 이번에 뱀을 일본 버전으로 컴백을 하거든요. 그래서 아마 지금 현재 있는 계획은 일본 뱀 컴백입니다. <laughs>
네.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맹활약하고 있는 모모랜드의 앞으로의 활동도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 그러면 다음 무대를 만나볼까요?
모모랜드 분들이 어떤 곡을 보여주실지 소개해주세요.
네, 맞습니다. 다음 곡은 뿜뿜입니다! 아, 잘하셔서.
모모랜드의 신나는 무대 지금 시작합니다.
큰 박수 맞이해주세요.
<laughs>
감사합니다.